안녕하세요. 잡서바의 면접 팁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52시간 근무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어봤습니다. 자, 52시간 근무제. 이 52시간 근무제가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바뀌었죠? 예, 52시간으로 바뀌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뭐예요? 인력을 좀 더 긴 시간을 오래 붙잡아둘 수 있는 것들을 법적으로 줄여놨기 때문에 불평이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여러 입장에서 이거를 어느 입장에서 어떻게 써야 되느냐? 기업 입장에 쓸 것인가? 아니면 여러 입장에 쓸 것인가? 근로자 입장에 쓸 것인가? 아니면 중간에 쓸 것인가? 이렇게 스토리를 잡으셔도 되는데, 저는 여기에 대한 핵심은 뭐냐면은 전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. 가장 첫 번째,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줄어가면서에 대한 변화들을 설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해서 이 변화에 맞춰서 본인은 뭐예요? 52시간에 주어진 시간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열정적으로 근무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다짐 형태로 가져가는 게 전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거기에 대한 건 시대적 흐름이잖아요. 지금 OECD 국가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많은 근로시간을 가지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. 물론 업무 생산성에 관련된 부분은 별도의 내용입니다. 그만큼 생산성에 관련된 부분들도 훨씬 더 올려야겠죠. 그러니까 위에는 시대적 흐름, 아래는 생산력에 관련된 부분들의 본인의 다짐. 여기 그래서 두 가지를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. 이 52시간 문제는 워라밸하고 같이 병행돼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워라밸 쪽 보시고 그리고 52시간제, 근로시간제 같이 병행해서 미리 사전에 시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공부해 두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2019년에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2020년은 아니고 2019년에 나올 가능성이 있으시니까 그때는 차곡차곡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주 4일 근무제까지도 고민하는 기업들도 있다고 해요. 그렇게 되면 이게 계속 쭉 연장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 입장에서 물론 그 전에 취업하는 게 맞는데 취업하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지거나 아니면 이 영상을 좀 더 일찍부터 차곡차곡 보시는 분들은 거기에 대한 거 워라밸에 관련된 것들을 꾸준히 나름대로는 정리해 두세요. 그게 요 내용에 관련돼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51시간제에 대한 시대적 흐름에 대한 설명, 그리고 본인이 뭐예요? 거기에 대해서 업무 효율성에 관련된 본인의 다짐 형태로 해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!